되게 유명한 박람회잖아요. 그래서 기대하고 첫날 바로 온 거거든요.
1번 가자.
그래서 즐기다 갈게요. 재밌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보려고 미국에서 왔어요.
네.
겸사겸사, 예. 이거 맞춰서.
네. 머드 축제 많이 매스컴에서 많이 오픈이 됐잖아요. 그래서 처음 와보는 거긴 한데, 예, 계속 못 오고 못 오고 못 오다가 이번에 어떻게 날짜 딱 맞아서, 예, 오게 됐어요. 첫날인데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다들 막 들떠 있고, 예, 기분 좋아요. 축제 온 기분이에요.
이게 실제로 배 밑에 들어가서 그거 하는 거예요. 용접하는 거.
신기한 게 많아요. 다 신기해요.
일단 애들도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 이제 알지 못했던 것도 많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해양박람회라 그래서 특히 더 좋은 알차고 좋은 것 같습니다. 볼거리도 많은데 일단 아이들한테 교육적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일단 즐길 거리가 많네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아빠한테 오지. 아, 예, 새로운 것도 많고 애들이 볼 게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도 재밌어요. <laughs> 신기하네요.
박람회 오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요.
뭐가 좋아요?
맛있대요.
뭐라고요?
맛있대요.
아, 그래요?
아버님 통역 좀 해주세요. 뭐라고 한 거예요?
아, 저도 잘 못 알아듣겠어요. <laughs> 아무튼 좋대요. 네.
아버님은 좀 어떠세요? 이렇게
아, 네. 저도 보령하면은 대천해수욕장밖에 몰랐는데 이렇게 해양 머드 박람회라는 거를 하면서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많고 그 여러 가지 충남이라던가 이제 갯벌에 대한 거를 다양하게 알려줄 수 있어서 아이들한테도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별로 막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이렇게 어린애들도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고 직접 체험할 수 있고 하는 게 너무 많아서 좋아요. 아이들이 이런 해양 생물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런 많은 체험거리들을 할 수 있는 것들도 좋아하고 아까 도시 이런 것들도 알아듣기 쉽게 설명이 다 돼 있는 것 같아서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저 오늘 올해 첫 방문이고요. 너무 신납니다, 지금 그래서. 보니까 사람들도 되게 많고 애들도 되게 신나게 웃고 있어서 저도 되게 덩달아 신나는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공연을 한다고 들었는데 그 공연이 진짜 기대가 되고 다 같이 물 맞으면서 이렇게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그게 제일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사실. 근데 와서 보니까 너무 볼거리도 많고 머드가 솔직히 피부에 너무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피부 미인, 피부 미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즐기러 오세요.
원래 예전부터 영상으로만 접하다가 와야지 하고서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와보니까 너무 시원하고 그리고 머드도 발라보니까 피부도 좋아지는 기분이고요. 너무 기분 좋고 재밌습니다. 구슬찾기 즐겼고요. 그리고 장애물 넘기랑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봤는데요. 다 준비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사람도 많은데도 밀리지도 않고 즐겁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3년 만에 열렸다고 하는데 처음 만에 와봤는데 진짜 재밌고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재밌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했던 바둑돌 찾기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은데 막 팀 나눠가지고서 경쟁하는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온 전 세계 사람들 이제 인종 상관없이 나이 상관없이 다 함께 어우러져서 머드를 이제 몸에 묻히면서 함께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행사가 아니지 않나 생각합니다. 즐길 거리도 많고 먹을 거리도 많고 주변에 볼 것도 많고 정말 저는 내년도 계속 방문할 의향이 있을 정도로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나에서 온 마크라고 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머드 축제는 세계적으로 너무 유명한 축제니까 여름에는 너무 더운데 이렇게 와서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고 즐겁게 피부 관리 같은 것도 할 수 있어서 바로 와서 즐기세요. Don't hesitate, come here and then enjoy. Korea 머드 축제.
보령 머드축제 흥해라!